구십칠 퍼센트 상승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시세 호재 목표가 전망 분석. 오늘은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에 대해서 차트와 시세 분석해보고 향후 목표가와 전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기본 정보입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의 메시지 플랫폼이며 모바일 및 데스크톱 운영체제와 messaging 시스템을 통합한 분산형 브라우저로 분류됩니다. 이것은 휴대전화나 태블릿에 설치된 앱에서 모든 이더리움 분산 애플리케이션에 액세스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네트워크를 사용하면 언제 어디서나 네트워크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지갑을 포함한 분산 응용 프로그램에 액세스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에서는 피투피 형태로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상호작용은 당사자들 외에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또한 메시지뿐만 아니라 소액 결제, 디지털 자산 거래 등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 토큰이 더 유의미한 가치를 지니기 위해서는 이것에 등록되어 있는 디앱이 메시지 기능 이상으로 다양해져야 합니다. 향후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는 결제 및 디지털 자산 거래 등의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디앱들을 유치하여 유저들을 유입시키고 네트워크를 더욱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시세 정보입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 토큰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상승장에서 삼백구십 원 가격대의 사상 최고치를 찍은 직후 크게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이백구십 원 가격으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후부터 하락장을 만나 가격이 내려왔고 꾸준하게 가격이 하락하면서 삼십칠 원까지 가격이 내려와 저점을 찍었습니다. 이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이 퍼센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그 후 백 원 이하의 가격을 유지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들어와 일월에 다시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오십 원 가격대로 저점을 찍었습니다. 저점을 다지고 작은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다가 최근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다시 반등하면서 스테이터스네트워크 토큰도 함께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 현재 조정을 받은 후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구십삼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오늘 급반등이 나왔고 전일 대비 십삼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웨일 시그널은 최근 상승이 있기 전 스테이터스네트워크 토큰의 상승을 포착했습니다. 가장 최근 하락한 저점인 오십오 원 가격대에서 매수 알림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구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웨일 시그널은 코인 전용 지표로서 비트코인 과거 오 년치 데이터를 바탕으로 직접 개발한 지표입니다. 제가 삼 개월 일억을 벌고 월 평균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게 도와주는 지표이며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그널 보고 매수하셨다면 단기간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저점에서 잘 매수하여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 토큰은 최근 하락하는 자리에서 유망한 코인으로서 매수하기 적절한 단가로 판단하여 매수 추천까지 드렸습니다. 이 차 목표가까지 달성 완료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처럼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옵니다. 일억 원의 투자금 기준 오천만 원을 불과 며칠 내에 벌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처럼 코인 시장은 하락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손실은 적게 보고 수익은 크게 보는 방법만 터득한다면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예 직접 매매조차도 할 수 없다면 자동 수익을 내는 방법도 다양하고 많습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아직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이번에 단기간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지지를 받는 가격대가 온다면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매수 가격으로 칠십육 원, 육십사 원, 오십 원 가격대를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가격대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목표 가격은 백십사 원, 백사십 원, 백육십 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손절 가격은 사십 원으로 봐주세요. 향후 전망 및 호재 분석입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상장 거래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거래량 일 위는 빗썸입니다. 이 위는 바이낸스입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후에 바이비트와 비트겟에도 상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이낸스를 비롯한 해외 거래소에서는 백만 원으로 일억 원 어치의 코인을 살 수 있는 레버리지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육백만 원으로 삼천억 원을 벌 수 있던 이유도 바로 코인 시장의 레버리지 덕분이며, 제가 코인 시장이 백 년 만에 한 번 올까 말까한 흙수저 탈출의 마지막 기회라고 주장하는 이유도 바로 레버리지 때문입니다. 레버리지는 잘 사용하면 한 번에 큰 돈을 벌 수도 있지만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내지 않고 전략적으로 사용한다면 작은 수익을 누적하면서 리스크는 적고 수익은 크게 벌 수 있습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암호화폐 종합점수 지수는 오 점 구오 점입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종합점수에서 평균 이상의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평균 이상의 점수를 받았고 인지도면에서만 조금 부족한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시장 심리, 커뮤니티 신뢰성, 거래량 부분 모두 좋은 점수를 받았고 특히 개발 부분은 거의 완벽한 점수를 받고 있기에 균형 잡힌 투자 스타일에 적합하며 앞으로 꾸준히 지켜보며 더욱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토큰입니다. Cryptocurrency 전문 예측 사이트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오 년 예상 투자 수익률을 플러스 백이십팔 퍼센트로 전망하였습니다. 이 예측에 따르면 오늘 오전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을 일천만 원어치 매수하여 보유할 경우 오 년 후 이천이백만 원의 수익금을 회수할 수 있게 됩니다. 코인을 장기 보유하는 방법으로 DeFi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이비트 DeFi 센터에서는 예치하는 것만으로도 연 사십 퍼센트 이자를 제공하는 등의 다양한 DeFi 상품을 계속해서 런칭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장기 투자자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더리움 기반의 플랫폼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투자를 보고 계신 분들은 위에서 제시해드린 지지 가격을 매수 가격대로 참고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개인톡으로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코인으로 모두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